여러분은 사과 자주 드시나요? 오늘 이 사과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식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당뇨병과 심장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식품 조합일까요? 여러분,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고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외국에서도 매일 한 개의 사과를 먹으면 의사를 멀리할 수 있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사과의 건강 효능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건강 효과를 몇 배로 높이는 의학계도 주목하는 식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과가 왜 그렇게 특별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이 과일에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 아시나요? 이 펙틴은 우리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부처럼 깨끗하게 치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더 흥미로운 건 사과에 들어있는 유기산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장에 살고 있는 좋은 균들을 늘려주는데요. 유익균이 많아지면 소화가 잘 되고 위액 분비도 원활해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장내 세균 균형이 무너지기 쉬운데 사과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과의 혈당지수는 GI 36으로 과일 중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혈당 부하지수도 사과 반개 기준으로 GL7 정도입니다. 2019년 발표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국립의학도서관 자료에 따르면 백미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을 먹기 전에 사과를 먼저 섭취하면 혈당 상승이 현저히 억제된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음식물 소화를 천천히 진행시켜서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걸 막아주는 거죠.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코넬대학교 연구팀이 밝혀낸 사실이 있습니다. 매일 사과를 한 개 이상 섭취한 사람들의 폐암 발병률이 눈에 띄게 낮았다는 겁니다. 특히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미세먼지나 간접 흡연으로부터 우리 폐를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폐암뿐만 아니라 대장암, 구강암, 식도암, 유방암 위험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심장 건강은 어떨까요? 여러 연구에서 사과의 펙틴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립의학도서관 자료를 보면 수용성 식이섬유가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는 걸 막아서 동맥경화와 심장질환 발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미국 뇌졸중 학회의 연구 결과입니다. 사과를 자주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졸중 위험이 무려 52%나 낮았습니다. 치매 예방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0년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사과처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먹으면 치매 발병 시기를 최대 20년까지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케르세틴이 뇌세포를 보호해서 알츠하이머병 위험도 줄여준다는 겁니다. 사과 단독으로 드셔도 좋지만 당뇨 효과를 더 높여 드시면 좋겠죠. 첫 번째 궁합식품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두 식품 모두 당뇨병 관리에 탁월한데요. 양배추에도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사과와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중성지방 수치도 낮춰서 당뇨 합병증까지 예방해줍니다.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이 사과의 식이섬유와 만나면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대장암 위험을 크게 줄여주고 혈액 속에 혈전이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에게 좋은데요. 아침 공복에 사과만 먹으면 구연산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는데요. 양배추를 함께 드시면 위벽을 보호하는 성분이 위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삶은 달걀까지 더하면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영양도 챙기고 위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 100% 수제 땅콩버터입니다. 사과와 땅콩버터 조합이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과학적으로도 완벽한 조합입니다. 땅콩버터의 건강한 불포화지방산과 단백질이 사과의 당분 흡수를 더욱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특히 100% 순수 땅콩버터에는 레스베라트롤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사과의 케르세틴과 만나면 심장 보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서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땅콩버터의 마그네슘과 칼륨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미네랄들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 리듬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사과의 식이섬유와 함께 작용하면 고혈압 예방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아침에 사과 슬라이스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시면 든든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양배추나 땅콩버터 이외에 사과와 찰떡궁합인 식품들이 더 있습니다. 귀리 오트밀과 사과, 이 조합도 정말 좋은데요. 오트밀이 위의 부담을 덜어주면서 사과의 달콤함과 아삭한 식감이 오트밀의 밋밋한 맛을 살려줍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데 사과의 펙틴과 만나면 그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고지혈증이나 혈관 질환이 걱정되신다면 꼭 시도해보세요.
고구마와 사과 조합도 추천드립니다. 고구마를 많이 먹으면 가스가 차고 속이 불편할 수 있잖아요. 고구마의 전분이 대장에서 발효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때 사과를 함께 먹으면 펙틴이 정장작용을 해서 이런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그런데 사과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 사과는 금, 저녁 사과는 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과학적 근거가 있는 말입니다. 사과의 펙틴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드는데 밤에 먹으면 오히려 소화기관에 무리를 줍니다. 자는 동안 장에서 가스가 발생하고 새벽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칠 수 있어요. 유기산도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밤에는 속쓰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침 공복에 바로 먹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요, 사과의 구연산이 빈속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식사 직후에 드시거나 아까 말씀드린 양배추나 삶은 달걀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사과의 영양소 대부분이 껍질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플라보노이드는 과육보다 껍질에 8배나 많고 폴리페놀은 3배 이상 들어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케르세틴, 비만과 근육 노화를 막는 우르솔산도 대부분 껍질에 있습니다. 껍질을 벗기고 먹으면 사과의 진짜 효능을 절반도 못 누리는 겁니다. 물론 농약이 걱정되실 수 있는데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잘 씻어서 드시면 안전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사과와 양배추 그리고 100% 수제 땅콩버터, 이 놀라운 조합들을 꼭 기억해주세요. 당뇨병 관리, 심혈관 질환 예방, 암 예방, 치매 예방까지 우리 건강을 완벽하게 지켜주는 최고의 파트너들입니다. 아침에 사과를 양배추, 삶은 달걀과 함께 드시거나 사과 슬라이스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셔보세요. 오트밀에 사과를 곁들이는 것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껍질째 드시는 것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